네, 시작하겠습니다. 100페이지 10번. 서비스 마케팅 믹스의 유통 전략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어, 기존 간호 서비스 향상과 새로운 간호 서비스 개발은 제품. 그렇죠? 전문 인력을 통한 설명과 정보적인 전달, 유통, 컴퓨터 통신이나 인터넷을 통한 상담과 진료, 야간 진료. 2, 3, 4는 정보 유통 전략에 해당하죠. 그래서 1번은 제품이기 때문에 10번 답은 1번입니다. 11번. 제품 전략에 해당하는 걸 물어봤어요. 1번. 환자 내원객을 위해 주차장, 중환자 보호실, 대기실, 그 다음에 수의실, 은행, 미용실과 같은 편의시설을 확충한다. 유통이죠. 인구 노령화 추세에 따라 가정 간호, 널싱업, 요양 서비스, 호스피스, 노인성 질환 관리, 치매 노인 관리 등과 관련된 간호 서비스를 개발 제공한다. 제품, 전화나 인터넷을 통한 진료 예약제도, 야간 진료, 실시하고 영역을 확대해서 대기 시간 감소를 위한 방안을 찾는 것. 유통. 그 다음에, 간호법 제정과 같이, 간호사들이 주체가 되어 시행한 범국민 권기대회를 방송 매체 뉴스나 논설 형태로 다루도록 하는 것. 촉진. 사회봉사를 통해 간호에 대한 이미지를 올리고자 하는 것. 촉진이죠. 그래서 제품을 물어본 것이니까 답은 2번입니다. 12번. 어, 다음에 해당하는 마케팅 미스 전략. 원격 진료 시스템 인터넷을 통한 상담과 진료. 이렇게 들어간 바로, 그렇죠. 유통으로 나와야 되겠죠. 13번 야간진료 실시 중환자실의 보호자실 대기실, 주차장 상담실 설치, 인터넷 진료 예약. 이건 뭐죠? 유통이죠. 자, 여러분, 11번에 어 어디 있었지? 11번에 1번, 내용객을 위해서 주차장 보호자 대기실 수의실 있었잖아요. 고객 그대로 들어가는 걸볼수 있죠. 그래서. 어, 11년, 11번이 그 전년도에 나왔고, 14번이 그 다음에 똑같은 서울시 문제인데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흐름, 흐름으로 보셔도 돼요. 유통이고요. 그 다음에 14번 지역사회복지관에 간호사를 파견하여 건강관리를 위한 무료특강을 했대요. 이거는 촉진전략이죠. 3번이고요. 자 15번 틀린 것을 찾으려고 했어요. 진료 후에 환자에게 전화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유통. 인 거고요. 부족한 병원 주차장을 많이 확보해서 환자가 쉽게 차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것. 유통 전략이죠. 비급여 한 명을 급여 한 명으로 변경하여 가격을 낮추는 것. 가격. 전략이고요. 병원에서만 배포하던 병원신문을 병원 인터넷 사이트에 올려서 누구나 병원신문을 볼수 있도록 하는 것은 촉진 전략이죠. 네, 그렇게 해서 보면 좋겠고요. 음, 그 다음에 16번 환자들 편의를 위해 대기시간을 줄이고 장애인들 편의를 위해 계단을 없앤다고 하는 것을 병원 홈페이지에 게재했대요. 여기에 사용된 마케팅 전략에 해당하는 것. 자 편의를 위해서 대기 시간 줄이고 계단을 없앴대. 그러면 이건 무슨 전략? 유통 전략. 병원 홈페이지에 일을 올렸대. 광고하는 거죠. 촉진 전략. 그렇기 때문에 답은 가번이아 가라니까 4번인 거죠. 자 그러면 한 가지. 제가 지금 이거 보다가 15번에 1번 보세요. 진료받은요 환자에게 전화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 유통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최근에서 현문사 책에서는 이거를 촉진 전략으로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환자와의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에 초점을 맞췄다 그래서 촉진 전략의 대표적인 예로 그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특히 1번은 유통, 촉진 두 개를 갖다 놓고요. 일단 보고 나머지 단문학을 먼저 찾아보고 가셔도 돼요. 현문사 책에, 책에 그 뭐라고 하다, 예들을 보면 또 그것도 있죠. 환자가 퇴원을 했어요. 3일 뒤에 수간호사가 환자한테 직접 전화 걸어서 어떠시냐라고 물어보는 것도 촉진의 예라고 설명이 돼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 커뮤니케이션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상황에 따라 얘는 유통도 답이 될수 있고, 촉진도 될수 있다. 이렇게 외우셔야 될것 같아요. 저도 정확하게 설명드리면 좋겠는데, 현문사가 그렇게 예로, 이제 나와 있는 상황에서 예전에는 서울시 문제가 거의 서, 수문사 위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문제 흐름이 바뀌면서 현문사책 위주로 바뀌고 대한관협 레퍼런스도 현문사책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런 문제에 나오면서 또 척진 전략이다라고 해버려도 할 말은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 두 가지를 놓고 보고요. 나머지 문장에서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보고. 그러면 제가 또 질문을 드릴게요. 16번은 답은 4번인 거 설명드렸고. 자, 그 전에 나왔던 또 문제 중에 그게 있었어요. 급성 뇌경색 환자의 일상생활 복귀를 위한 재활간호 서비스를 개발했다. 그러면. 제품. 그쵸? 그렇죠? 어, 그 다음에 가정방문 간호 대상자를 위해서 원격진료 시스템을 이용해서 양방향 건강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예약 시스템을 운영한다. 유통. 만성질환자를 위한 프로그램 안내책자, 소책자를 만들고 유방암 예방을 위해 핑크리본 캠페인을 펼쳤다. 촉진. 지금 그걸 쓸 필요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단원별 문제풀이 할 때는 그 우리 사, 마케팅 미스 있잖아. 사피 전략을 딱 제목을 사피로 주고요. 한 열다섯 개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품이냐, 유통이냐, 촉진이냐 다 쓰라고 할때 그때 그단문항이다 들어가 있을 거니까 보시면 돼요. 자, 17번. 자, 여기서 핵심 단어는 뭐지? 인터넷이요. 통한 환자 상담. 진료 시간의 연장. 계속 이건 핵심 단어로 많이 나오죠. 이거는 무슨 예? 유통이죠. 답은 3번. 18번은? 자, 요즘 문제가 이런 식이야. 이제 내놓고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는 걸 찾아라. 뭐 이렇게 나가요. 자, 저소득층을 위해서 야간 진료를 실시한대 그러면 야간 진료는? 유통. 이번 진료 시 주차 요금을 면제한대요. 가격, 이거를 신문에 실었대. 총진, 그럼 아닌 거는 제품 전략.